유학을 위해서 필요한 첫 시험 점수가 나왔어. 근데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꼬맹이가 아, horrible해요. 저 지금 자신감 바닥됐고요. 그 다음에 유학 자체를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보니까 점수가 horrible하지가 않은 거야. 당연히 뭐 대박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not bad야. 특히 첫 시험 점수 치고. 그래서 진짜 한두 번만 더 보면은 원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반응이 다 제각기 달라요. 그래서 어떤 꼬맹이들은 "어, 진짜요? 와, 그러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꼬맹이도 있고요. 반신반의. No, no, it's horrible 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그런 생각하는 꼬맹이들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마인드 이슈가 아니야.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은 실제 그 실수를 하게 돼요. 예를 들면은 데드라인 2주 전까지 다른 중요한 것들은 하나도 작업 안 하고 에세이는 시험 점수만큼 혹은 시험 점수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계속 시험만 공부하고 또 시험 보고 또 시험 보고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런데 벌써 점수가 잘 나왔어. 첫 시험 점수보다도 더 높은 점수가 나왔고 그 정도면 충분한데 계속 모자라 모자라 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러면 안 돼, 내 마음. 그러면은 저 유학 갈 수 있을까요? 네, 갈 수 있었어요. 근데 이런 큰 실수를 하셨어요. 라는 답밖에 안 나와, 님. 근데 자꾸만 내 점수는 horrible해 하면은 점수가 올라도 계속 horrible하다고 생각할 확률이 커요. 여러분들 유학 가는 거는 점수가 다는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